다 알려줘도 우리가 형이 즐기잖아 그런 걸.
이거 눈 한참 걸릴 거 아니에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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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한 빨리.
잡자.
빨리 빨리.
막타 들어왔어요.
포탑 데미지가 너무
한 번 더. 강해. 텔.
그냥 진행시켜.
친구도 하나 더 와요.
진행시켜.
가지가지 나무까지 하네 이거.
죽어도 해. 그냥 누구 죽어도 해.
골고기 많이 봐.
그냥 어쩔 수 없어. 죽어도 해. 궁이 저항은 할.
억지로라도
진짜 상남자들은 그냥 신경을 안 써버리지.
점사 최대한 열심히.
잡았습니다. 오 웨이.
아니 얘네 빨리 하자.
왔다.
빨리.
빨리.
안 되면 빨리.
되게 알아?
타워 좀.
빨리 하자. 빨리. 와. 상대 친구 오기 전에 잡긴 했다.
뭐하냐고!
없을 때.
오데스 꽤 오래 갔어요. 타워 깨버려요 이번은.
타워 깨면 네, 깨고.
타워 깨 먼저 깨고. 예. help 없네요.
이제 돌아요 근데.
근데 탈리아가 mana가 없어요.
한 명을 또
탈리아 mana가 없어요 지금.
못 죽여요. 타워만 깼어요.
그래서 세 명이 도망갑니다.
개화났네.
왔다 갔다.
탈진 먹이고.
아, 아깝다.